안녕하십니까, 양이아빠입니다. 오늘까지 채널 구독자 수 천이백사십삼 명이 되었습니다. 모든 구독자분들 감사드리고요. 멤버십 영상 봐주신 분들도 감사드립니다. 지금, 어, 지금 시월 달에는, 어, 연휴가 많아서 지금 연휴 기간이 끼었을 때는 수리 업무나 이런 거를 많이 못합니다. 이제 하루 하고 못하고 그런 그 공기가 좀 많기 때문에 어, 그래서 지금은 수리 작업이 없고요. 생기게 되면 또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런 걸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온비드, 어, 온비드 사이트에 대해서 좀 설명드리려고 하는데, 어, 터널이나, 어, 뭐 국토부나 많은 정부기관들이 많은 순찰 차량이나 관용 차량이나 차량이나 장비, 제설차 뭐 이런 차량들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또는 예를 들어서 뭐 제설제를 보관하는 제설 창고라든지 건물, 어, 국가가 소유하고 있는 많은 국유 자산이 있거든요. 그런 자산에 대해서 주기적으로 사용처가 변경된다든지, 예를 들어서 제설 창고 위치를 바꿔야겠다. 그럼 그 건물을 팔아야 될 거 아니에요? 혹은 이제 제설 차량을 낡았다. 혹은 지금 쓰는 제설 차량이 우리 용도랑 안 맞다. 그럼 매각을 할 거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뭐 한전이나 경찰서, 뭐 도로공사, 뭐 국토부 순찰팀, 과적단속팀 이런 사람들도 다 차량을 이용하거든요. 그래서 국가가 소유하고 있는 차량들도 주기적으로 사용 연한이 폐차 정도는 아니지만 자체 기준이나, 어, 쓰기가 그 국가의 업무를 수행하기 위해서 좀 최신의 좀, 어, 기능적으로 문제가 없을 정도로 잘 쓸 수 있는 차량으로 대체하기 위해서, 혹은, 어, 감가상각이라고 하죠. 사용 연한을 어느 정도 정, 정하기 때문에 그래서 주기적으로 공매를 합니다. 매각을 하거나 처분을 하는 거죠. 그래서 보-, 온비드에 보시면은, 어, 예를 들어서 여기 부동산도 있고요. 온비드에 보시면은 부동산, 동산, 기타 자산도 있는데, 기타 자산에는, 어, 물건, 자동차가 있고, 예를 들어서 부동산을 치면은, 어, 이게 국가는 국가 자산도 있을 거고, 눌러보면 국가 자산도 있을 거고, 어, 이게 이제 세금 징수를 하다 보면은 압류를 하잖아요. 그런 것도 팝니다. 어, 여기 보시면은 나와 있네. 국유재산도 있을 거고 압류재산도 있을 겁니다. 그 국가는 이제 자체 재산이 있지만은 그런 재산들을 판매를 하지만은 압류재산도 세금을 받아야 되는데 못 받았다. 그러면 압류재산을 파는 거죠. 예를 들어서 이런, 어, 포토 위에 경광등이 있다. 이건 순찰 차량일 거고, 이거는 경찰차일 거고, 이건 한전 차량이거든요. 이런 차량들은 다 국가가 사용하는 건데, 저런 거 외에 큰 트럭이나 뭐 다른 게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런 거는 다, 어, 국가가 그 압류했을 수도 있어요. 세금 징수를 못한 거에 대해서.
그거를 한번 볼게요. 어, 여기 부동산 기타 자산에서 온카랜드라고 있습니다. 물건 들어가시면 온카랜드. 여기에 보시면은, 어, 많은 차량들이 있어요. 여기 구급 차량도 보이죠? 구급 차량도 보이고 모닝도 있고, 모닝은 팔십만 원에 나왔네. 그죠? 주행거리가 육만 사천인데 팔십만 원이면은 나쁘지 않아요. 그죠? 근데 이거는 관용차인지 아닌지는 사진을 보면은, 음, 사진 옆에 뭐 있어요. 어, 그죠? 보건소 차량이네. 그럼 관용 차량이다. 그죠? 저렇게 국가 마크가 없-, 없는 차량들은 압류 자산이라 보시면 됩니다. 어, 이런 식으로 차량이 올라오는 게 굉장히 많은데 이게 뭐 얼마나 되겠냐 하실 수 있는데, 제가 예를 들어서 제가 이제 국토부 산하에, 국토교통부 산하에 그 터널에 제가 근무하고 있으니까 국토부, 국토부의 차량들만 어느 정도 되나, 전자정부 누리집에 보면 국토교통부, 국토, 국토교통부 안에 국토관리사무소별 보유 장비 현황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팔월 십사일자 내용이고요. 그 국가가 소유하고 있는 차량 중에 국토부가 들고 있는 차량과 승용차와 트럭과 장비, 제설 차량 이런 것만 따진 겁니다. 이쪽을 보세요. 여기 보시면은 도로과의 장비, 요, 요, 요런 도로 운영과들의 이런 건 장비예요. 특수 장비, 뭐 화물 뭐 이런 것도 있고, 여기 보시면은 무상 양여도 있고 매각도 있고 뭐 아직 매각 안 한 거 이런 건 타고 있는 거죠. 그죠? 무상 양여는 돈을 안 받고 보낸 거야, 다른 데. 그 뭐 일반 시민한테 줄 수도 있을 거고, 예를 들어서 기관별로 우리 기관이 이 차가 필요 없어, 니네한테 보낼게, 이런 식으로 보낼 수도 있는 거예요. 국가 자산은 자기들 기관들끼리 왔다 갔다 하거든요, 차량이. 그래서 무상 양여가 됩니다. 매각, 매각은 온비드나 뭐 그런 식으로 해서 공매를 하는 거죠. 여기서 매각이라고 하는 게 다 요런데 공매가 나오는 겁니다. 이거 왜 안, 안 꺼질까? 그래서 우리가 뭐 타고, 그 사고 싶은 차량이나 관, 관심 가는 차량이 있다면은 요런 데서 먼저, 어, 아, 어느 정도 차량들이 지금 공매가 나오는구나 이런 걸 한번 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가 일반 그 차량보다 시세가 싸요. 관용차로 쓰는 차량들이 대부분이고, 혹은 압류돼서 있는 차량도 있고, 그래서 대부분 다 차량들이 키로수 대비 되게 싸게 나옵니다. 그래서 국가가 소유하고 있는 그런 차량들을 싸게 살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어, 온비드 안에 공매다. 이거에 대해서는 온비드라고 유튜브에서 치면은 사용하는 방법이 잘 나오거든요. 이거는 왜 계속 돌까? 어, 그, 그걸 한번 좀 보셨으면 해서요. 우리 국, 국토부 산하에서도 장비가 이렇게 많기 때문에 이 차량들이 실제로 이제 시세보다는 굉장히 싸게 어, 판매가 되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이런 거를 사실 수 있다라는 걸 오늘 좀 설명을 좀 드렸고요.
이게 그 국토교통부 자체 자산으로 터널 같은 경우에는 터널에 용역사들이 순찰 차량이 있지만은 여기 있는 차량들은 그 순찰차 외에 장비 같은 게 많아요. 제설차나 포크레인이나 그런 걸 운반하는 차량들, 그런 거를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과적단속팀이나 뭐 국토부에도 차량 종류가 상당히 많거든요. 또 뭐 교통지도 혹은 또 산업안전지도, 어, 작업안전 그 단속반 뭐 그렇게 많습니다. 그런 차량들로 쓰던 차들이 많아요. 여기 도로관리과, 운영과 뭐 이렇게 있잖아요. 이런 차량이 있다. 한번 요런 거를 한번 보시면은 본인이 필요한 차량 모델별로 이게, 이게 다 보면 나오거든요. 좀 요렇게 너무 상세하게 나왔다. 차대 번호까지 나오네. 그죠? 차 넘버까지 나오네. 그죠? 한번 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음, 차를 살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차를 싸게 살 수 있으니까. 이거 왜 안 멈출까? 자, 영상은 이 온비드에서 소개해 드리려고 했었는데 온비드가 뻗었네요. 자, 일단은 대충 이렇습니다. 여기 그 여기 들어가서 물건 들어가서 온카랜드 들어가면 돼요. 저희 집 지금 인터넷이 문제인 것 같은데. 자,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십시오. 감사합니다.